자, 오늘은 좀 어떤 거를 좀 알아, 알아보면 좋을까 싶었는데, 그 네이버 그 파워링크랑 쇼핑 검색 좀 노출 구좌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검색 광고 좀 많이 진행을 하실 텐데 그 안에서도 어떻게 노출되는지 좀 알아야 실질적으로 세팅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이런 것들 다 파악을 하실 수가 있어서 이런 좀 노출 형태들을 차근차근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그 혹시 노출 구좌를 모르면 조금 어떤 문제가 좀 있을까요?
실질적으로 내가 광고를 하는데 어떤 식으로 노출되는지 모르는 것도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 사실 이 노출 형태가 저희가 원하는 것들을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브랜드에 맞게 내가 원하는 정보만 쏙쏙 이렇게 노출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떤 형태들이 있는지, 어떤 걸 하면 좀 더 메리트가 있을지 좀 파악을 해주시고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같이 보면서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네이버 검색창인데요. 이엠마케터님 혹시 뭐 좋아하세요, 요즘에?
요즘요?
네, 좋아하는 거나, 네, 쇼핑하면은 어떤 거 검색해서 좀 찾으시나요?
오, 너무 광-, 너무 방대한데? 이제 또 봄이니까 아무래도 봄옷 관련해서 찾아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럼 원피스 한번 해볼까요? 원피스?
좋습니다.
원피스. 자, 원피스, 여러분도 이제 원피스, 이제 봄 다가오니까 원피스를 산다고 하면은 이렇게 네이버 검색창에서 많이 좀 검색을 해서 구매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가장 먼저 여기 파워링크라고 원피스와 관련된 광고입니다 라고 뜨는 지면이 있는데, 여기가 바로 피씨 통합 검색, 피씨 통합 검색 부분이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모바일에서도 똑같이 원피스를 검색을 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파워링크가 하단에 뜨고 상단에 스타일 추천이 뜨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항상 파워링크가 최상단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키워드를 검색을 해보고 어떤 부분이 상위 노출인지 확인을 하면서 그 구좌에 맞게끔 좀 더 중점을 두고 노출을 하시는 게 좋아요.
네, 맞습니다. 이 부분은 그 키워드별 입찰가 <clears throat> 설정을 통해서 좀 더 효율적인 그런 광고가 가능하고요. 아무래도 여기 상단 이 부분 좀 먹게 되면은 아무래도 유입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렇게 저희 지금 검색한 것처럼 니즈가 있는 고객들이 이제 검색창에 검색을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좀 더 전환율이나 이런 부분이 좀 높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맞죠?
이렇게 파워링크 안에서도 어떤 식으로 노출되는지 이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검색, 정말 그 키워드에 맞춰서 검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쇼핑해보면 쇼핑 하단에도 있거든요.
물론 이제 구매를 하시면서 이제 요 앞에 부분을 좀 많이 보시기 때문에 이렇게 맨 하단까지 내릴 리는 없지만, 잘 없지만 이렇게 맨 하단에 또 이렇게 파워링크라고 또 광고가 노출된다 라고 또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 조금 근데 효율이 조금 안 좋나요? 어떤가요? 네.
사실 실질적으로 여기서 구매까지 이루어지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노출 관련해서 저희 브랜드를 좀 더 알리고 좀 인지도를 가져오는 목적으로는 같이 많이 진행을 하십니다.
음, 그렇죠. 아무래도 노출이 안 되는 것보다는 <clears throat> 구자 하나라도 더 노출되는 게 좋으니까요. 그리고 블로그, 블로그랑 카페에도 많이 뜨는데요. 어, 뭐가 있을까요? 봄옷이니까 어, 이런 거 되나요? 다른 타 사이트 노출해도 되나요? 이렇게 정보를 우리가 얻기 위해서 블로그나 카페 이런 데서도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정보를 딱 내리다 보면은 아래 이렇게 파워링크라고 또 연관된 또 광고가 뜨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패션 쪽 키워드를 사용해서 이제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레드윙 목토라고 했었나 봐요, 게시글에.
음, 그래서 그 키워드로 좀 잡혀서 노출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와 관련된 노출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진행되죠?
네, 맞습니다.
네, 모바일에서도 마찬가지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예, 마케터님.
어, 일단 검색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이거는 카페가 먼저 뜨고 파워링크가 하단에 뜨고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좀, 어, 원피스만 해도 파-, 파워링크가 먼저 떴잖아요.
네. 네.
근데 좀 더 세부 키워드를 했을 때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음,
좀 뭐 봄 원피스라든지 꽃무늬 원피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을 때는 다른 형태로 노출이 될 수가 있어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음, 봄 원피스.
이것도 파워링크가 먼저 뜨긴 하네요.
네, 그러네요.
그리고 그 밑에 쇼핑 검색이 이렇게 노출되는 형태입니다.
네, 이렇게 쇼핑 검색도 아래 하단에 뜨고 있고요. 그리고 또 파워링크 검색 그 게재 지면이 또 뭐가 있죠?
파워링크 노출 지면요. 사실 네이버는 네이버 안에서만 검색을 한다고 해서 노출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이버 제휴 사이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네. 음, 맞습니다.
뭐 빙도 있고 당근마켓도 있고 다나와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도 노출이 될 수가 있어서 좀 참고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 제가 예를 들어서 하나 보여드리자면 줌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이제 예언 마케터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굉장히 많은 그 파트너 제휴 사이트를 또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줌해서 원피스라고 쳐보면 여기 또 바로 네이버랑 또 비슷한 형식으로 파워링크 광고가 뜬 거를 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파워링크는 좀 해두고 쇼핑 검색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네이버 쇼핑으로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네, 지금 네이버 쇼핑 창에 들어가 봤고요. 똑같이 원피스라고 검색을 하면 음, 음, 노출 구좌가 지금 어디죠? 제가 네, 네,
지금 광고라고 떠있는 부분들이 다 광고인데 보시면 쇼핑 검색 파워링크는 그 파워링크 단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광고입니다. 근데 쇼핑은 광고랑 비광고 영역이 같이 노출되고 있어서 여기 보이시면 오른쪽에 광고라고 떠있는 부분들이 광고이고 여기들은 다 비광고 영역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자, 자연 노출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또 이 사이에 다시 또 광고가 노출되는 형태입니다.
음.
지속적으로 광고, 비광고, 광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노출된다고 봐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약간 소비자들은 광고라고 하면 약간 적대심이랄까? 약간의 조금, 어, 이거 좀 광고잖아? 약간 이런 조금 그런 느낌이 있다면 이 쇼핑 검색 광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른 그 뭐랄까 다른 노출보다 노출과 일반 노출과 광고가 함께 노출돼 가지고 좀 더 그런 이질감이랄까? 네, 그런 게 좀 없어서 많이 노출이 되고 또 유입도 되는 지면이 쇼핑 검색입니다. 그 다음에 또 카탈로그형도 있잖아요. 뭐라고 치면 나올까요? 카탈로그 뭐라고 치면 나올까요?
네이버 쇼핑 쪽이요?
네, 네, 네.
쇼핑 브랜드
카탈로그. 음,
이 가격 비교로 들어가 보실래요?
네.
음.
음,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일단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일 하단에 쇼핑 브랜드형 광고가 여기 있습니다.
네. 음, 그쵸. 쇼핑 브랜드 광고가 여기 있는데, 이거는 약간 그 공식적으로 등록이 된 그런 브랜드들만 이제 등록이 가능하다고 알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규모가 아무래도 좀 있고, 그리고 네이버랑 좀 얘기가 된 그런 브랜드들이겠죠. 또 예언 마케터님 생각에 지금 조금 설명이 덜 됐거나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어, 사실 노출 지면 워낙 방대해서 뭐 말씀 주신 블로그나 카페 이런 데 사이사이에도 많이 노출이 되고 이런 제휴 사이트들에도 노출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어떤 식으로 저희가 추가를 할 수 있는지 이런 확장 소재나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음. 그러면은 예언 마케터님 한번 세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세팅이요?
네, 아니면 네, 네.
세팅보다 이거 그냥 검색해서
어떻게 보여주는 게 좋을까요?
다시 원피스 한번 검색해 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원피스만 검색을 해도 여기 하단에 아무것도 없는 게 있고 여기 점해서 추가되는 부분들이 있고 동그랗게 추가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다 확장 소재로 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것들을 더 추가적으로 내용을 넣고 싶다 하는 부분들 다 넣어주시면 돼요. 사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제목이랑 설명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 하고 싶어서 추가 제목들을 넣고 추가 설명을 넣는 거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점하고 나오는 것들은 다 추가 제목으로 롤링 형태로 노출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사이트 링크라고 해서 저희가 원하는 메인 페이지가 아닌 다른 식으로 다른 랜딩 페이지로 좀 떨어질 수 있도록 유도하는 부분으로 봐주시면 되고, 또 홍보 문구로 이벤트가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뭐 할인을 한다 라든지 아니면 어떤 프로모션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노출이 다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이런 그 이벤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추가하면 이제 같은 파워링크에 또 검색이 되고 노출이 되지만 좀 더 우리 브랜드가 차별점을 가지고 또 고객들이 또 유입되고 이런 가능성들을 조금이라도 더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이거 추가하는데 뭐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맞아요.
네, 그냥 추가하면 되기 때문에 네, 딱히 어려운 거 없이 네, 추가하면 되고, 만약에 이 부분들이 조금 모르겠다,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니면 이거 문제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서 좀 더 확장 소재를 통-, 확장 소재를 통해서 고객들을 유입시킬까, 이런 고민이 있으시면 또 김예은 마케터님이나 최강식 마케터 저한테 말씀 주시면 네,
네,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다 컨설팅 및 관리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음, 또 알아보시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우리 파워링크나 쇼핑 검색에서.
일단 이 이미지 부분도 사실 추가 확장 소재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미지를 활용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이런 그냥 기본적인 것들을 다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는 홍보 문구랑 사이트 링크 외에 좀 다양하게 하고 있지는 않은데 이런 식으로 이미지들이 노출되게끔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뭐 이벤트가 있다든지 정보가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꼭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딱 여기 보이시면 알겠지만 노출되는 구좌까지 좀 늘릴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기본적으로만 활용을 하게 되면 딱 사용하는 구좌만큼이 있는데 좀 더 길어지는 형태가 보이실까요? 이렇게 해야지 좀 더 사람들의 눈에 확실히 더 띌 수가 있고 좀 더 유입을 많이 끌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꽉꽉 채워서 좀 노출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쵸. 네.
어, 쇼핑 검색 같은 경우도 이렇게 광고단이 노출되고 비광고 영역이 노출되는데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음, 따로 예를 들어 귀걸이를 검색을 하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비광고 영역보다 좀 더 튈 수 있는, 좀 더 사람들의 시선을 끌 수 있는 것들이 저희가 찜수랑 리뷰수를 넣을 수가 있고, 또한 여기 오렌지색으로 보이는 이 추가 홍보 문구가 가능합니다.
네.
비광고 영역들 대비 좀 더 유입을 가져올 수 있도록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좀 작지만 그래도 추가할 수 있는 부분들은 꼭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또 광고 성과나 이런 부분에서도 차별점이 되고 또 효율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꼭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몇 개만 더 볼까요? 원피스 말고 또 뭐가 좋을까요?
요즘에 또 쇼핑 구매하신 거 있으세요?
음.
<laughs> 제일 최근에 샀다.
아, 아, 최근에 산 건 아니고 쟤는 뭐 그 자취를 좀 시작을 해가지고 막 자취 아이템 이런 거 많잖아요. 뭐 오늘의 집이나 이런 데서. 그래서 매트리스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매트리스. 네, 마찬가지로 매트리스 검색하면은 이렇게 스마트 스토어죠. 네.
네.
스마트 스토어랑 뭐 공식 홈페이지 그리고 뭐 블로그로도 연계될 수 있고요. 막 그 쿠팡이나 이런 쪽으로도 랜딩 페이지를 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여긴 인스타그램이네요. 네, 이렇게 상황에 맞게 대표님이 원하시는 그런 랜딩 페이지로 뽑을 수도 있다라고 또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쇼핑 검색 여기서도 한번 검색해 볼게요. 음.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뜨고 또 여기 브랜드, 또 브랜드 쇼핑이 또 뜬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파워링크도 또 하단에 같이 뜨고 있고요. 줌에서도 한번 쳐보면 매트리스 똑같이 또 뜨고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 광고가 어디에 뜨는지를 좀 알고 계시면은 확실히 좀 도움이 되고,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 아, 봤을 때 아, 이렇게 해야지, 확장 소재를 어떻게 해야지, 문구를 어떻게 해야지, 이미지를 어떻게 해야지, 이벤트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추가해야지 또 클릭을 하겠다라는 이런 소비자 입장에서 관점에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그 노출 지면이나 이런 부분들은 한 번씩 꼭 검색을 해보시고, 또 내 브랜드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 어, 또 어디에 노출되고 있고, 아, 좀 어떤 문제가 있고, 어, 어떻게 계산하면 좀 더 좋을까, 이런 생각을 좀 더 같이 해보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처음 세팅을 할 때 그 노출 지면들 다 선택이 가능합니다. 보통 이제 검색과 콘텐츠 지면 그리고 파트너사 이렇게 나누어서 진행을 하는데요. 초반에 좀 풀어서 전체적으로 세팅을 해주셔도 되는데 이제 점점 광고를 진행을 하면서 이 저희가 데이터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지면에서 노출이 많이 되는지 어떤 지면에서는 좀 효율이 떨어지는지 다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뭐 클릭률이라든지 전환율이라든지를 다 파악을 하고 이제 노출 지면 제외까지 설정이 가능해서 이런 식으로 차차 조금씩 좁혀나가면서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예은 마케터님한테 맡기면 다 개선해 주시고 인사이트 뽑아주신 건가요?
그럼요. 이게 좀 지면이 많다 보니까 사실 구글 제휴 지면만 많은 게 아니라 네이버도 제휴 지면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 이것들 다 하나하나 좀 제외하고 데이터 성과를 다 파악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사실 실질적으로 대표님들은 실제 업무를 하시면서 이런 좀 세세한 것들까지 보시기가 좀 어려우시니까 이런 부분들은 항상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도움 드리겠습니다.
음, 맞아요. 대표님들은 아무래도 좀 더 업무적인 부분에 좀 치중을 해야 돼서 마케팅, 마케팅적인 부분이나 또 막 공부하고 언제 해요, 솔직히. 그쵸? <laughs> 네.
맞아요.
그래, 그래서 그냥 뭐 자기 직원 하나 맡긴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맡기시면은 뭐 좋으니까 또 업무에 집중하실 수도 있고 마케팅 성과는 또 성과대로 잘 나오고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도움이 필요하시면 네, 언제든 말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검색 광고, 그 우리 파워링크에 대해서 조금 오늘 알아봤는데 사실 뭐 구글이나 뭐 그런 다른 매체들도 되-, 굉장히 많아요, 그죠?
맞아요.
네, 그런 부분들은 또 다음 시간이나 이럴 때 또 기회가 될 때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또 네이버 그러면 파워링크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어, 아직 그래도 시간이 좀 남은 것 같아서 좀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전화 연결도 가능하니까 그냥 편하게 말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네이버에 저희 아까 매트리스 쳐봤던 게 있어서 한번 쳐볼게요.
네.
근데 저희가 또 기본적으로 세팅을 할 때 좀 봐주셔야 되는 게 이 노출 형태도 중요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피씨랑 모바일로 나누어서 좀 검색을 했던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매트리스를 검색을 하였을 때 파워링크가 둘 다 상단에 노출되는 건 똑같습니다.
음.
근데 다만 보이시다시피 노출되는 그 형태가 다르잖아요. 여기는 그냥 홍보 문구라든지 서브 링크만 들어가 있다고 보면, 여기는 서브 링크의 홍보 문구, 그리고 홍보 문구랑 이미지들, 이렇게 이미지형 서브 링크 이런 식으로 다 노출이 되어 있고 영상들까지 넣어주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좀 저희도 어떤 식으로 노출이 돼야 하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특히 피씨 같은 경우는 파워링크가 좀 더 노출되는 브랜드들이 훨씬 많아요. 좀 더 길기 때문에. 다만 모바일에서는 노출되는 거의 다섯 개 정도가 노출이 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짧게는 세 개까지만 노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더보기란 들어가셔야 확인이 가능해서 사실 여기까지 들어가서 구매를 하거나 유입되는 경우는 좀 많이 적거든요. 그래서 노출되는 순위가 몇 개인지 파악을 하고, 아, 오 순위 내에는 노출을 해야 저희 브랜드가 노출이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파워링크 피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열 개까지는 노출이 가능해서 그 안에서의 좀 순위 조절을 해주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갑자기 궁금한, 궁금한 게 생겼는데, 예은 마케터님은 이 상위 노출을 위해서 하는 좀 전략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사실 이런 좀 대표 키워드는 좀 입찰가가 많이 셉니다.
아, 그쵸.
이런 경쟁도가 심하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뭐 베스트 슬립이라든지 센스맘이라든지 좀 큼직큼직한 많이 들어보신 브랜드들일 거예요.
음. 그쵸, 그쵸.
그렇다 보면은 피씨나 모바일 둘 다 입찰가가 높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도 좀 더 저희가 효율적이게 상단을 잡고 싶다라고 할 때는 그래서 피씨랑 모바일을 좀 나누어서 진행을 하는 편인데요.
음. 음.
피씨랑 모바일 입찰가도 좀 다릅니다. 그래서 피씨 일 순위랑 모바일 일 순위 입찰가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거 맞춰서 좀 노출을 하고 입찰가를 조금이라도 낮추면서 노출을 하기 위해서 아예 캠페인을 세팅을 할 때 피씨랑 모바일을 좀 분리해서 세팅하는 편이에요.
음, 그렇죠. 이렇게 분리해서 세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키워드 광고이다 보니까 이런 그 대표 메인 키워드 매트리스 같은 키워드보다 조금 그 세부 키워드로 조금 더 좀 충분히 나눠가지고 키워드를 잡는 것도 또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지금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매트리스라는 키워드를 딱 꽉 잡고 있기 때문에 또 광고 단가, 그 키워드 단가도 비싸고 또 높기 때문에 다른 뭐 내 상품에 맞는 뭐 예를 들어 뭐 코골이 하시는 분들을 위한 매트리스라면 뭐 코골이 매트리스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우회해서 그 키워드를 내가 상위로 먹는 것도 또 방법이 될 수 있겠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그런 세부 키워드들은 검색량이 적지만 그만큼 그래서 입찰가도 낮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좀 전환이 일어나는 게 오히려 좀 더 효율적일 수가 있어서 저희는 좀 지속적으로 세부 키워드 발굴을 하면서 또 경쟁사 키워드들도 모니터링하고 저희가 가져갈 수 있는 키워드들만 좀 추려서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음.
뭐 말씀 주셨다시피 뭐 자취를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뭐 자취용 매트리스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앞에 부-, 앞에나 뒤에 좀 메인 키워드보다는 세부 키워드를 위주로 좀 세팅을 진행합니다.
음. 네. 그래도 뭐 세부 키워드로 막 뺀다고 해서 다 뭐 효율이 좋은 키워드는 아니라서 그 저희 에이엠피엠 글로벌에서 또, 또 저희 마케터들이 판단하에 또 야, 이런 키워드가 좀 그 고객들이 유입도 있고 또 광고 단가나 이런 부분도 잘 맞춰서 고효율 키워드로 뺄 수 있겠다라고 싶은 것들을 또 저희가 솔루션이나 인사이트를 또 드리니까 그런 부분은 언제든지 또 말씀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이버에서 가장 검색 광고 하면은 잘 알고 계실 파워링크랑 쇼핑 검색 고정인데요. 이걸 같이 좀 진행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요즘에 오히려 전환이 목적이다 싶으면 쇼핑 검색 위주로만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음. 음.
파워링크 같은 경우는 최상단을 점유하는 부분이 많기는 하나 거기서의 전환보다는 좀 더 노출, 인지도를 가져오는 목적으로 많이 진행을 하시고 실질적으로 전환이 많이 일어나는 실제 구매 목적으로는 쇼핑을 많이 들어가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거기서 전환을 가져오기 위해선 네이버 쇼핑 검색을 좀 많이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확장 문구나 이런 것들은 사실 돈이 들지는 않잖아요. 이게 다 씨피씨 광고이기 때문에 클릭을 해야지만 과금이 되는 거라서 저희가 선택한 입찰가만큼만 노출이 되는 거라서 이렇게 이미지라든지 뭐 사이, 서브 링크라든지 이건 지속적으로 좀 변경을 해주시면서 소재 테스트를 통해서 노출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음. 맞아요. 이것도 이제 소재 테스트, 에이비 테스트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들어가서 그 고객들이 어떤 소구점, 어떤 그 텍스트나 그런 문구에 또 소구를 하고 들어오는지 그런 테스트도 진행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저희가 이제 마케터로서 다 효율을 또 측정해서 고효율 소재로 또 만들어 드리니까 그런 부분들 이제 뭐 채팅창에 남겨주셔도 되고요. 전화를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예은 마케터님이나 저한테 그냥 개인 뭐 프로필이나 이런 채팅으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언제든지 뭐 여쭤보셔도 됩니다.
맞아요. 저희는 항상 <laughs> 열려 있으니까요. 뭐 그냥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이어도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노출되는 형태나 뭐 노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다 파악을 해보시고 직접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피씨랑 모바일만 해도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노출을 하면 좋을지, 어떤 순위로 가져가면 좋을지 이렇게 좀 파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갑자기 또 든 생각인데 <clears throat> 예은 마케터님 생각에는 이제 피씨 버전도 있고 피씨 통합 버전, 통합 검색도 있고 또 모바일도 있잖아요.
네.
피씨랑 모바일 둘 중에 좀 더 어떤 게 좀 효율이 더 좋을까요?
음, 이게 사실 어떤 브랜드냐에 따라서 다르고 목표에 따라서도 좀 다를 것 같아요. 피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시에 진행을 한다고 했을 때 저는 시간대를 좀 다르게 잡는 편이긴 하거든요.
음,
아무래도 피씨를 많이 이용하는 때는 뭐 직장인들이 피씨를 많이 볼 때잖아요.
음,
그래서 nine to six 때는 오히려 피씨 광고에 좀 더 집중을 하고 그 이후 시간에는 출퇴근 시간이나 그 이후 저녁 시간대는 아무래도 핸드폰을 더 많이 보고 아니면 점심시간 뭐 열한 시부터 한 시 이렇게 넉넉 잡아서 그때는 좀 모바일을 중점적으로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그쵸. 음, 음, 그쵸. 시간대별로 우리 타깃들이 어떤 시간에 좀 더 어떻게 생활하고 그런 라이프를 좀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좀 추적해서 또 고효율적으로 또 노출시키는 것도 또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아니면 예산이 아무래도 좀 적다 싶으면 그리고 좀 전환이 많이 일어나야 되는 이씨 업종이다라고 하실 때는 그래도 구매 전환이 좀 빠르게 일어나는 건 모바일이잖아요. 저희가 다 로그인이 되어 있고 뭐 네이버 페이, 카카오페이 계좌 연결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빠른 구매까지 일어날 수 있는 건 모바일이어서 좀 더 모바일에 집중을 해서 진행하는 편입니다.
그쵸, 그쵸. 음, 맞아요. 저도 그 모바일이 좀 더 그 뭐 효율이 좋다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또 그 출퇴근하시면은 막 핸드폰에서 다 지하철에서 핸드폰만 보시잖아요. 그러면서도 막 필요한 거 그때 지하철에서 사고 저도 그런, 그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모바일에서도 또 효율이 또 많이 잘 나온다 라고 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뭐 파워링크랑 쇼핑 검색에 대해서 나눠봤는데 뭐 추가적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어, 네, 오늘 설명드릴 거는 다 드린 것 같고요. 좀 더, 아, 우리 브랜드에서 이런 게 좀 필요하다 싶은 거는 또 말씀, 말씀 주시면은 또 안내해드리고, 또 저희는 그러면은 뭐 마치도록 할까요?
네, 그러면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주제로 라이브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최강식 마케터
네, 김예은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